일반 변압기를 이렇게 폐기 처분하게 되면 변압기 안에 이 오일이 절연유라고 해서 전기가 안 통하도록 변압기에 이 기름이 꽉 차 있는데, 이게 어느 시간이 되면 폐기를 하게 되는데, 이 변압기 위에는 피씨비에스라는 발암물질, 요즘 염소가 들어있는 물질이 있어서 그 물질이 발암성 물질이라서 아주 위험한 물질이라 여기에서 이제 증류 분리를 하면 피씨비에스가 전혀 없는 물질이 나와서 이걸 재활용할 수가 있고, 진공도 지금 일 점 팔 토르, 일 점 칠 토르.
진공도.
어, 안에가 마이너스가 지금 일 토르다. 아, 일반적인 이런 증류 방법으로는 이렇게 발암물질이 있는 피씨비에스라든가 이걸 분리가 불가능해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 개발된 것은 이 오일을 갖다 폐 오일을 가지고 박막을 여기서 이, 박막을 얇게 입혀가지고 거기서 박막이 얇게 입힌 상태에서 진공을 걸게 되면 그 박막이 증기가 돼서 이 넘어가지고 냉각하면 기름으로 떨어지게 됩니다. 박막 증류 장치라 생각하시면 돼요. 박막 증류가 돼가지고 냉각이 돼서 깨끗한 기름이 좀 넘어온다고. 아, 이건 공업용 연료로 쓰고, 지금 이런 건 공업용 연료로 쓰고, 이것은 또 열분해해서 염소를 뽑아내는 또 공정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산업용 연료로 갔을 때 아무 문제가 없이 깨끗한 오일이죠.